나무 잘 타?
저것이 다 떼고 저것이 한 것이 다 갔다. 잘 탔어. 식어갖고 퍼놓고 또 끓였더니 식어갖고 뭉치지더라니.
다시 끓여 그래서?
다시 또 끓여. 뭉치지더라니. 뜨거울 때 해야거든. 근데 이놈 퍼놓고 끓이니라고 다 식어버렸어. 암치게네 맹으로나 연락하면.
크기가 다 틀려?
응, 틀려. 다 틀려. 메주를 그전에는 이렇게 메주 끓이면 메주를 이쁘게 맹그려 이쁜 딸 낳는다 했거든.
딸?
응, 응.
아들이 아니고
아들은 아무렇게나 생겨도 괜찮은데 딸은 이쁘게 나눠야 임자가 있잖아.
아들은 남자인데.
여자는 안 이쁘면 누가 데려가도 안 차냐. 근데 메주 바깥상 그리고 또 밭 맬 때 바깥상 깨끗이 매야 이쁜 딸 낳고. 다 이유가 있어. 이놈 이쁘지? 근데 이놈은 안 돼. 버려져. 이런가.
음.
이놈 다 또 퍼고.
내가 퍼?
응, 네가 볼래?
내가 퍼올게.
내가 볼게. 손 묻은 사람이.
그냥 뭐 주걱으로 푸는 거 아니야?
아, 저 밖으로 퍼. 아이고, 그거 불 떼서 뭐 세상 그지. 그래도 성아가 아까 엄마 작년에 메주 끓인 사람 내가 냉면에 내가 다시는 안 끓인다 그러더니. <laughs> 이렇게 잘 삶아졌지?
응.
똑같을란가? 이거가? 응? 응, 똑같았지?
응.
응, 가지가 갖다 찌 이제. 아이고 죽겠어. 이거 못해요 이걸로. 이게
아니, 자, 자, 잠깐만 이게 한번 한번 써보려고.
안 돼. 콩아. 에이! 앉아.
잡아봐, 잡아봐, 엄마. 아니 그게 아니라.
찌어야요.
아니 이게 찔 때 찌더라도 좀 밑에 좀 갈고 찔라고.
찌야 차지지. 그렇게 그걸로 안 가만있어.
그러니까 이게 한 번만 해보게, 한 번만. 엄마 이게 이거 좀 잡, 잡아줘.
자.
밑에가 찌기 힘든 게 됐어. 이렇게 하고 찔라고.
가 시켜야겠네. 시켜야.
그런 거기도 쉽네.
응. 이게 아니 밑에만 좀 갈고 두드린 게 금방 하잖아 지금.
응, 이따가 또 이따가 또, 응, 그게.
<laughs> 이게 그 생각이 딱 떠오르더라고.
응.
다는 못하더라도 밑에만.
시커먼다 그래.
나도 좀 갈고.
어, 그거?
나도 좀 갈아.
옷을 갈아?
아니.
저 습기 빼고 하지?
아니, 당기는 거 아니잖아. 잘 뭉쳐져?
응. 잘 뭉쳐져. 근데 누나가 어떻게 콩을 냉겨놨다가 이렇게 주워서. 엄마 가만히 있어봐. 응. 김치냉장고랑 다 뒤집어야. <laughs> 그러더라. 이제 어디에다 찌끄쩍 찌끄쩍 듣노.
아, 그래. 그렇게 해서 모아진 거야?
응. 엄마, 엄마, 내가 야, 나 콩 없어.
뭐 가져와?
응, 팔을 난다. 그랬더니 엄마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내가 다 찾아볼게.
이게 남은 거 다야?
응, 근데 그거야. 다 부숴가지고. 아까부터 그놈만 침이나 튀자.
응.
응? 털어, 털어, 털어. 우리 백호 핥아 먹으라고 주어라.
백호?
어, 여기다 담아서 줘.
뭘 담아서 줘?
여기다 소쿠리를 담아. 여기 땅바닥 묻으면 끈적거리는 거 먹어. 어. 먹어, 먹어, 핥아 먹어. 핥아 먹어 줘봐. 저 핥아 먹잖아. 먹어, 먹어, 먹어. 자, 먹어.
먹네.
응. 오, 엄마야 깜짝이야.
그래, 그래. 처음엔 그래.
됐어.
됐어?
싹 파, 파, 파. 아이고, 이렇게 말하지? 절반을, 절반을
그치. 쉽지. 훨씬 쉽지.
그럼.
가져오길 잘했지.
응. 그 생각 얼마나 호자했지 뭐.
아니, 근데 나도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 이제. 이렇게 하면 편하지 않을까. 배는, 배는, 배는 편하잖아, 배는.
그럼 절반도 더 주는 거죠. 그만 기도하지?
됐어, 됐어. 물도 식네 그럼.
응. 아이고, 못 봤어. 쪄지는데.
얘가, 얘가 욕받지.
<laughs> 모실중에 가서 먹으면 있잖아. 이런 사람은 사용할지를 모르는 게 그러지. 두면 다 써. 아이고, 쉽다. 그렇게 한 게. 아이, 됐어. 아이고, 아이고, 고맙다, 참말로. 그렇게 한 게를 이렇게 쉰디. 진작 그렇게 할 것이. 야, 좋다, 좋다. 좋다, 좋다. 아홉 개네. <laughs> 이놈은 메주가 아니라 목침이네, 목침. <laughs> 아이고, 태길이가 그 거시기로 해준 게 더 쉽네. 뭐 다른 거 있지, 이렇게. 응. 그걸로 해준 게 쉽네. 아이고, 다 했다.